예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저는 초밥가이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바로 8월 2주차 증시일정 방송 드리겠습니다. 자, 화면에 보이시는 종목은 하림주식이고요. 아마 제가 매주 일요일날 올려드리는 증시일정 지켜보실 분들은 급락 나올 때 실신, 떡실신, 개떡실신 나오고 초급등한다 그랬습니다. 그리고 제가 주식이라는 것은 언제 꼭 해라든가요. 되게 개인 투자자들은 올라올 때 많이 들어와요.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자, 화면에서 스크롤바를 쭉 내리시면은
자, 중앙 DMM 4% 올라갔다. 4%의 전략매도, 전략매도.
I'm a sushi guy. This company is Harim. Harim Company's stock price goes up because of its chicken. I need to buy it quickly. I am a sushi guy.